Oh, I can understand u s e English please. m 미코 미타. 테푸리타. 루스 마카롱스. 고 폴리테. 어고 고르니테. 응. 이에레. 키에레스 셀. 모루노 미루노바? 민 미노비야? I can understand mm -hmm. stand. <laughs> 글로벌 방송. 저, ELS가 물어보는 것 같은데? 게스 e s s 뭐 이런 거 아닐까? 왜 이렇게 이쁘게, 이쁘냐고 물어보는 거야. 아, 거. 그런 건가? 음. I know. Where are you from? I'm from Korea. South. 아, 너무. No. 아. <웃음> <응>. <웃음> 아, 헷갈려서 미안. 아니야. 맞아? South가 아, 나만 맞아? 아. <laughs> <laughs> 아니, 나는 일부러 외국인들 놀리려고 노스코리아라고 얘기하려고 한 건데. <laughs> 언니 혼자 확신이 없어서, <laughs> 확신이 없어서 헷갈린 거잖아? 아, 부끄럽네요. 아, 개웃겨. <laughs> 짜증나. 아, <됐나? 웃음> 응.